이천이십사 년 말경에는 상당히 암울한 상황이었습니다. 대부분은 경제 외적인 혹은 정치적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유월 초에 새 정부가 어, 들어섰습니다. 정부가 주식 시장에 도움이 될 만한 어, 그런 정책을 하나씩 둘씩 펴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보다 더 긍정적인 요소를 좀 본다면요. 이천이십오 년 남은 기간과 이천이십육 년 방산이라든지 조선, 반도체, 바이오, 원전, 그리고 전력기기 같은 우리들의 주요 산업에 글로벌하게 강력하게 성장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이 마련되었다. 이게 사실은 제가 볼 때는 가장 큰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거기다가 정부가 앞으로 이제 어떻게 정책을 펴나갈지는 모르지만 어, 좀 더 적극적으로 증시의 확산을 돕는 그런 정책을 편다면은 더할 나위 없는 그런 플러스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요소를 좀 본다면은요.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국이 태생적으로 갖고 있는 소위 Korea discount라고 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남북이 분단돼 있다는 사실, technically 전쟁이 계속되고 있다, 휴전 중이다, 이런 이야기겠죠. 이것은 뭐 어떻게 우리가 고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아닙니다. 둘째로는 바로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죠. 관세 전쟁을 촉발하고 여러 가지 참 무리수를 많이 두는 그런 대통령이 들어와서 전 세계의 경제를 좀 꼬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그러한 추세는 별로 바뀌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중요한 것은 경제적으로 한국의 기업들이 과연 코스피 오천이라고 하는 목표 혹은 명분 어울릴 만큼 실적이 좋은가? 여기서 실적이란 것은 매출과 영업이익, 특히 영업이익률을 생각해야 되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잘해봐야 삼천칠백 선을 넘기기는 어렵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국제적으로 좋은 운이 따른다면 그렇다면 오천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한창 쓰기 시작했던 이천이십오 년 초만 해도 누가 묻는다면 사실 저는 반도체에 대해서 그다지 낙관적인 전망을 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좀 찜찜한 국면이 많았거든요. 미국이 터뜨린 그런 관세 전쟁 때문에 세계 경제 전반이 조금 위축될 수 있다. 그렇게 된다면은 당연히 반도체 시장도 위축될 수밖에 없다. 또 한 가지 피씨나 스마트폰 쪽에 이미 디램의 재고가 상당히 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담 때문에 디램 가격의 상승이 제한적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K반도체가 항상 끊임없이 경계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 중국의 경쟁. 뭐 반도체 분야에서 중국의 경쟁이 대단히 심하냐 혹은 우리가 정말 걱정을 해야 될 정도냐 하는 데에 대해서는 업계에서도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일본 역시 호시탐탐 과거의 반도체 왕자를 되찾기 위한 그런 꿈을 계속 꾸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미국도 뭐 인텔의 지분을 확보한, 저, 산다든지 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어, 반도체 부문의 어, 부활을 또 꿈꾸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볼 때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이천이십육 년, 최소한 이천이십육 년 전망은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아무래도 에이치비엠이겠죠. 이천이십육 년이면 육 세대 에이치비엠이 출하되기 시작합니다. 오 세대와 마찬가지로 하이닉스를 위주로 해서 어, 한국의 K반도체 기업들이 역시 주도권을 단단히 잡을 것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런 저 삼성과 하이닉스의 랠리는 어, 상당 기간 계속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한미 반도체의 스토리는 책을 하나를 써도 재미있게 쓸 수 있을 정도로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에이치비엠 생산에 없어서는 안 될 장비 중에 하나가 본딩 장비, 그 중에서 티씨 bonder, 그리고 또 그것을 개선하고 차세대의 제품이라고 하는 hybrid bonder, 뭐 이런 식의 다른 형태의 bonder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미 반도체는 티씨 bonder를 꽉 잡고 있는 세계적인 거의 독과점을 했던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한화그룹의 한화세미텍이라는 회사에서 티씨 bonder를 만들기 시작했고, 한미 반도체 사이에 상당히 불편한 기류가 오랫동안 흐르기도 했고, 뭐 거의 법적 소송까지도 가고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한미 반도체의 경우는 앞으로 하이브리드 bonder도 어, 개발을 하고 있고 전 세계적인 인지도가 높고 하기 때문에 전망이 괜찮아 보이고요. 이 와중에 또 엘지전자가 끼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엘지전자는 아예 처음부터 hybrid bonder 쪽으로 어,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이후로 에이치비엠 시장이 어, 적극적으로 확대되면서 본딩 장비 시장도 어, 굉장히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또 상당히 고난도의 기술이 요구되는 그런 전공정 장비를 전문적으로 하는 어, 그런 회사가 또 있죠. 피에스케이라고. 개인적으로 피에스케이도 어, 주목하여서 보고 있습니다. 최첨단 에이아이 반도체를 테스트할 때 꼭 필요한 그런 솔루션이라든가 핵심 부품을 어, 제공하는 그런 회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어, 티에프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티에프이도 관심 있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좀 더 성장할, 그리고 주가도 우상향할 그런 가능성이 많은 회사로 보이기 때문에 어, 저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정 장비로 유명한 제우스라든가 또 역시 반도체 검사 장비인 넥스틴, 이런 회사들이 이제 장비 쪽으로는 두드러진 그런 회사라고 볼 수 있고요. 소재 부품 쪽으로는 사실은 초고가 그리고 최첨단 기판 쪽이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고 또 성장이 크게 이루어지지 않나 싶은데, 그 기판에는 첨단 기술을 가미한 그런 기판도 있고 또 완전히 소재가 달라지는 유리 기판이라는 것도 앞으로 이제 개발이 될 텐데요. 다만 유리기판이라는 것은 아직 상용화가 조금 멀기 때문에 당장 우리가 주목해야 할 뭐 그런 그건 없습니다만, 어쨌든 이 기판 쪽이 앞으로도 발전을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반도체를 에이아이 산업의 뇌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셨는데, 이 전력이라는 것은 뭐 그런 것을 따지기 이전에 거의 모든 산업을 존재할 수 있게 하는 그야말로 산소 같은 존재입니다. 전기가 없으면 여러분들 아무것도 소용이 없습니다. 에이치비엠도 소용이 없고 씨피유도 소용이 없고 에이아이 가속기도 소용이 없고 전력이 있어야만 모든 게 가동이 되고 돌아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전력 에너지의 그 가치 사슬이라는 걸 보면 일단 전기를 생산을 해야 되겠죠. 생산하는 데는 뭐 우리의 전통적인 화력, 수력 이런 방식도 있고 원자력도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발전되고 있는 재생에너지, 여러 가지 태양광이라든지 풍력에너지 등등의 재생에너지 등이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일단 생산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생산을 한 장소에서 수요가 많은 장소로 전력을, 전기를 보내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쓸 때 어, 전력기기를 굉장히 상위에 올려놓고 싶었던 그런 음, 느낌을 가졌습니다. 전력기기의 뭐 대장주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삼총사, 효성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엘에스일렉트릭 이렇게 세 회사가 아까 말씀드린 그 전력기기들의 상당 부분을 만들어서, 그리고 이 분야에서는 특히 글로벌로 공급을 할 수 있는 회사의 숫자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K전력기기 회사들이 받아들이는 그런 저 수주 물량이 굉장히 많은 거죠. 배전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변압기라든지 차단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삼총사가 만드는 대표적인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엘지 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처럼 배터리 분야에 있는 회사들은 배터리나 기타 자재들까지 합쳐서 토탈 패키지로 공급을 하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가 확산하면서 전력기기들의 수요도 폭증하고 있고, 또 특히 이 전력기기들 이런 것들의 설치 시기가 거의 한 삼십 년 전, 이십 몇 년에서 삼십 년 전에 거의 설치가 되어서 이제는 그 교체 시기가 왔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세계 전반적으로 교체 시기까지도 맞물려서 전력기기의 전망은 한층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K전력기기 분야에서 어, 활동하는 그런 저 여러 가지 회사들을 본다면 아까 말씀드린 삼총사 외에도 뭐 그들을 대체한다고 말하면 조금 이상하겠지만 또 주목해서 볼만한 그런 회사를 몇 개 들어본다면요. 변압기 쪽에서 초고압 그런 대형 변압기 그리고 초고압 케이블까지 어, 한꺼번에 생산하는 일진전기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도 각광을 많이 받았고 주가도 많이 뛰어 올라 있는 상태죠. 그런 저 일진전기 앞으로도 제가 볼 때는 성장 가능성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전력기기 회사들 중에서 산일기기에 가장 매력을 좀 느끼고 있는 편인데요. 마찬가지로 상당히 이미 가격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미래의 전망을 생각한다면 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할 수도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에서 이제 그걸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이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 추격 매수를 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그런 종류의 지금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방산에서도 그렇고 원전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분야에서 거의 뭐 사상 최고가를 이 넘보는 그런 회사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 그런 회사들은 글쎄요, 어떻게 공략을 하느냐, 각 개인의 투자 전략 혹은 철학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어, 이러한 분야들은 어, 조금 공격적으로 자세를 가지고 아무 때나 뛰어들 건 아니겠지만 약간씩 조정을 받는 타이밍을 잘 지켜보고 있다가 물론 이제 그 조정받는 이유도 좀 따져봐야 되겠죠. 어, 특별한 어떤 정말 악재가 있어서 조정을 받는 것인지, 전반적으로 그 산업 전체에 대한 조정 혹은 수익 실현 이런 것 때문에 받는 것인지 그런 걸 잘 따져서 그런 조정을 받는 시기에 한 번씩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이오 산업은 사실 지난 한 이, 삼 년 정도 동안 상당히 위축이 되었습니다. 고금리 상황인데다가 이 바이오의 특성상 엄청나게 많은 자본과 굉장히 긴 시간이 필요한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투자하기가 썩 쉽지가 않은 그런 산업 분야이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자금의 경색, 그 다음에 또 아이피오 시장도 둔화가 되고 그러는 가운데 또 바이오 업계 자체에서 소위 말하는 옥석 가리기가 진행이 되는 바람에 몇몇 회사들은 사라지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시기를 거쳐왔습니다. 그러는 가운데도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뭐 여전히 전 세계 최고의 씨디엠오 기업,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세계 유수한 그런 저 바이오시밀러 기업, 이런 명성을 놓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분야는 앞으로도 계속 성장이 거의 확실시되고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주는 그런 산업이기 때문에 상황만 괜찮다면은 대기업들이 마다할 이유가 없는 그런 게 바이오 산업이거든요. 이천이십육 년 들어서는 아마도 바이오 산업 쪽에도 상당히 따뜻한 햇볕이 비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전의 모멘텀이라고 한다면은 역시 바이오시밀러와 씨디엠오 쪽이 계속 성장을 해 나가는 것. 그리고 이 신약 개발이라는 부분도 에이아이 기술과 결합이 되면서 상당히 빠른 속도로 신약 개발이 이루어지고 다양한 방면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신약 개발뿐만이 아니고 진단의 기술이라든가 치료의 기술 이런 것도 에이아이의 덕을 입어서 굉장히 빠르고 다양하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또 우리가 기억을 해둬야 될 것은 K-바이오가 다른 선진국의 바이오 헬스 기업보다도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영역들이 따로 있습니다. 미용기기 쪽이라든지 아니면은 편리하게 투약할 수 있는 그런 제형 변경의 기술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재작년부터 큰 인기를 끌었던 위고비 같은 비만 치료제, 아시다시피 주사로 놓는 것입니다. 근데 주사를 어떻게 놓느냐 하는 것이 이제 제형의 문제인데, 정맥 주사 형식으로 놓느냐 아니면 피하 주사 방식으로 놓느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환자에게는 큰 영향을 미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조 원의 돈을 들여서 우리나라의 그런 제형 변경 기술을 사가고는 합니다. 세포 유전자 치료제라고 하는 거죠. 이 분야는 앞으로도 상당히 많은 성장을 이룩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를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진단이라고 할지 그런 의료 서비스를 하는 회사도 꽤 있습니다. 어, 잘 알려진 루닛이라고 하는 회사라든지 뷰노, 그리고 제이케이엘, 딥노이드 같은 어, 그런 저 회사들이 바로 에이아이 기술을 의료 진단이나 치료에 접목시켜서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들입니다. 의료 회사들은 사실 영업 실적이 좋지 않아서 좀 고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는 앞으로의 성장성을 확신한다면 이것도 일종의 하나의 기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런 회사들이 다 그 에이아이 기술 초기에는 주가가 급등했던 그런 이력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거든요. 한창 지금 저 주가가 억눌려 있는 이럴 때에도 이런 회사들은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K방산이라는 말 자체가 사실은 한 삼, 사 년 전만 해도 어, 성립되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최근 몇 년 사이에 K방산이라는 분야가 확립이 되고 거기에서 어, 활동, 활약하는 그런 어, 기업들이 엄청난 성과를 이루고 향후 사 년, 오 년에 해당하는 일감을 확보했다는 이런 얘기들이 들리고 전부 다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고 이런 아주 초호황을 누리고 있는데요. 그 근저에는 기본적으로 미국의 태도입니다. 미국이 세계의 경찰이라고 우리가 늘 불러왔었는데 미국이 이제 그렇게 말하기 시작한 거죠. 우리 이제 세계 경찰 안 할래. 국가안보 너희들이 알아서 해. 그랬더니 우선은 그 나토를 위시한 유럽 지역에서 방위산업에 대한 그 수요가 엄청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방위산업의 무기체계라는 것은 단 한 달만 늦어도 상당히 큰 충격을 몰고 올 수가 있고 약속한 시점에 정확하게 자기들이 원했던 물건을 전달해 주는 것, 이것이 가격보다도 더 중요한 그런 산업이거든요. 유럽 같은 경우는 러시아로부터 직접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공산권의 국가로부터 무기를 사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이 당연히 더욱더 부각이 되는 거죠. 제가 생각할 때는 방산은 뭐 방금 말씀드린 그런 글로벌한 수요 쪽에서 확산이 되고 있는 데다가 우리의 경쟁력도 상당히 단단하다. 그런 두 가지 요소 때문에 적어도 사, 오 년 이상 동안은 틀림없이 계속 성장을 보장받는, 보장받고 있는 그런 산업 분야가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방산주의 뭐 대장주라고 한다면 이건 제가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이 한화 뭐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한화 오션, 그리고 또 현대 로템, K방산은 육해공 전반에 걸쳐서 다 강력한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바다 쪽은 뭐 방금 말씀드린 한화 오션, 현대 중공업, 공군 쪽으로 넘어가면은 카이라고 있죠. 한국 우주산업 카이라고는 해서 꽉 잡고 대장주 노릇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방산에 관련된 제가 생각할 때 괜찮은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대장주 중에는 우선은 그 한화오션에 상당히 좀 무게를 두고 있는 것이, 왜냐하면 한화오션은 방산에다가 조선, 순수한 방산과 관련 없는 조선까지도 크게 그 주목을 받고 있고, 미국에도 이미 조선소를 그 확보한 상황이고, 앞으로 한 삼 개월 이내에 결정이 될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거기에도 연관이 되어 있고, 그리고 잠수함용 연료 그 전지 셀을 만드는 회사가 있습니다. 범, 범한 퓨얼 셀. 저는 이 회사도 좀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양컴텍이라는 회사, 몇 달 전에 저 상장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K방산에 따라서 앞으로 많은 성장이 가능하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조선 섹터는 사실 업계에서 다들 이천이십육 년 그리고 그 이후로 조금 침체가 예상된다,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분야입니다. 일단 받아놓은 수주 잔고가 거의 뭐 사, 오 년 정도를 커버할 정도로 많은 일감을 받아놓고 있고요. 그리고 국제해사기구, 국제해사기구에서 친환경 관련 규제라든지 노후 선박에 관한 규제, 이런 것들을 굉장히 단단히 조이고 있는 모양입니다. 우리나라가 이 그 중국 같은 경쟁국보다 기술적으로 앞서 있다고 하는 친환경 관련 선박, 그리고 엘엔지 운반선, 이런 것들에 아주 경쟁력이 높은 한국의 조선 산업이 오히려 좀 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형 조선사들, 에이치제이중공업이라든지 대한조선이라든지, 한때는 조선업이 안 좋아가지고 거의 문을 닫네 마네 할 정도로 어려움을 겪었던 회사들입니다. 근데 전부 다 어떻게 살아남고 특수선 이런 것들을 만들고 해서 살아온 회사들인데, 최근에 이제 슈퍼 호황을 맞고 있죠. 그래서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이제 상장을 했는데 엄청난 주가 상승을 경험하고 있고요. 그 외에 조선에 관련된 기업을 한두 개 본다면 에스엔시스라는 회사가 저는 좀 눈에 띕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 외에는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아주 세계적인 회사입니다. 이 분야에서는 해상풍력 혹은 플랜트, 큰 대형 선박이라든지 특수선 이런 거를 잘 만듭니다. 선박 엔진의 그 핵심 부품 가운데 하나인 엠비에스라고 하는, 어, 자세한 건 저도 모릅니다만 핵심 부품 엠비에스의 경우에는 글로벌 점유율이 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K원전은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K원전뿐만 아니라 원전 산업이라는 자체가 정부 정책의 영향을 많이 받는 산업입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원전에 의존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말하지 않는 나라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에너지 대전환의 시대에 원전이 다시 각광을 받으면서 우리나라 K원전 기업들도 승승장구하지 않을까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 정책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크게 받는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위험성이 좀 있다면 웨스팅하우스죠. 법적으로는 좀 문제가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라 어쩔 수 없이 웨스팅하우스랑 손을 잡고 어, 수주를 같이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원전에 관해서는 아시다시피 한수원 관련되는 자회사들 몇 개 단연코 좋게 보고 있고, 누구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회사라면은 두산 에너빌리티죠. 그 다음에 원전용 계측기라든지 제어장치를 공급하는 우진엔텍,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는 회사는 비에이치아이, 또 감시하고 경보하고 제어하는 그 제어 시스템을 자체 개발한 우리기술이라는 회사도 있죠. 그런 계측 제어 설비를 국산화했다 라고 하는 그런 명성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기술, 이것도 좀 지켜볼 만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기가 투자한 금액의 열 배를 벌어들일 수 있다고 한 소위 텐배거라는 <laughs> 종목들이 예전에도 있었고, 현실적으로는 그것을 타겟으로 삼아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제가 생각할 때 항상 주식 투자의 기본 원칙은 역시 보수적이어야 한다. 기본적으로 개인 투자자의 경우 자기가 하는 일, 직장생활이면 직장생활, 아니면 자영업이면 자영업, 기본적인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 된다. 요지부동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고, 어, 그런 보수적인 투자를 하면서 시장 상황에 맞게 항상 연구하고 공부해야 된다. 전략 혹은 전술을 융통성 있게 바꾸어야 합니다. 그때그때 이미 많은 그 주가 상승을 경험한 종목이라 할지라도 조정받는 시기를 잘 체크를 해서 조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요즘의 시장 상황이 아닌가. 가장 중요한 것은 놓치지 않고 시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꾸준히 인지한다는 것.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황을 반드시 인지를 하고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늘 체크해보는 그런 관습을 키우는 것이 투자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